칭찬 한마디에 가슴 설레이는 혈액형은? 어? 너 오늘 뭔가 다르다. 이 정도면 정말 잘한 건데? 네가 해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런 무심코 던진 칭찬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진 경험 있으시죠?
아침 햇살에
그런데 신기한 건 같은 칭찬을 들어도 사람마다 반응하는 정도가 정말 다르다는 거예요.
미소가
어떤 사람은 고마워라고 가볍게 넘어가는 반면 어떤 사람은 그 말을 며칠 동안 곱씹으면서 혼자 미소 짓기도 하고 심지어 그 말을 해준 사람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커피 향기 속에 스며든 너의 기억이 나를 감싸 너의 흔적 사라지지 않아.
이런 차이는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혈액형별 특성과도 깊은 관련이 있답니다.
시간이 지나도 선명해.
칭찬이라는 건 참 묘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별것 아닌 것 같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기도 하고 자신감을 회복시켜주기도 하고 때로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점이 되기도 하거든요.
마음속 깊이 남겨진 사랑 여전히 나를 웃게 하네.
특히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에게서 들은 칭찬이나 정말 진심이 느껴지는 칭찬은 더욱 큰 파급력을 가져요.
거리의 음악이 들리면 함께 듣던 노래가 떠올라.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혈액형별로 어떤 칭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칭찬을 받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받아들이는지가 정말 다르다는 거예요.
너와 나눈 작은 이야기들 이젠 바람 속에 흩어졌네.
어떤 혈액형은 능력에 대한 칭찬에 약하고, 어떤 혈액형은 외모에 대한 칭찬에 더 반응하고, 또 어떤 혈액형은 성격이나 인격에 대한 인정을 받을 때 가장 기뻐해요.
너의 흔적 지울 수 없어. 시간이 흘러도 그대로
또한 칭찬을 받은 후의 행동 패턴도 혈액형별로 확연히 다른 특징을 보여요.
마음속 깊이 새겨진 사랑
겉으로는 무덤덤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완전히 들떠있는 타입, 바로바로 기쁨을 표현하는 타입, 오랫동안 기억해두고 계속 생각하는 타입.
여전히 나를 울게 하네.
정말 다양하죠. 오늘은 칭찬 한마디에 가장 가슴 설레이는 혈액형 순위를 4위부터 1위까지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각 혈액형이 어떤 칭찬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심리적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해요. 혹시 주변에 칭찬 한마디로 기분 좋게 만들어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 글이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응원 부탁드려요. 4위 AB형, 시크한 가면 뒤에 따뜻한 마음. AB형 하면 보통 차가우고 쿨한 이미지를 떠올리죠. 실제로도 칭찬을 받을 때 겉으로는 별로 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래. 고마워라고 담담하게 반응하거나 심지어 별거 아닌데 라고 겸손한 척하면서 넘어가기도 하죠.
시간이 지나도 선명해.
하지만 이건 겉모습일 뿐이에요.
마음속 깊이 남겨진 사랑
AB형의 진짜 모습은 혼자 있을 때 나타나거든요. 특히 자신을 깊이 이해해주는 칭찬을 들었을 때는 정말 오랫동안 기억해요.
여전히 나를 웃게 하네.
예를 들어, 너는 생각이 정말 독특하고 깊다.
네가 보는 관점이 항상 신선해. 복잡한 걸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는 건 정말 대단해. 이런 식으로 AB형의 독특함이나 깊이를 인정해주는 말을 들으면 겉으로는 무덤덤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기뻐해요. AB형이 칭찬에 특별히 반응하는 이유는 평소에 자신이 잘 이해받지 못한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 보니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누군가 자신의 진짜 모습을 알아봐주고 인정해주면 정말 감동받는 거예요. 그리고 AB형은 기억력이 정말 좋아요. 언제 누가 어떤 칭찬을 해줬는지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몇 년이 지나서도 그때 당신이 이런 말을 해줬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요. AB형에게 칭찬할 때는 표면적인 것보다는 그 사람의 본질이나 깊이를 인정해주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진심이 담긴 칭찬이어야 해요. AB형은 눈치가 빨라서 형식적인 칭찬과 진심 어린 칭찬을 금방 구분해내거든요. 3위, B형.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타입. B형의 가장 큰 특징은 순수함이에요. 다른 혈액형들처럼 혹시 다른 의도가 있는 건 아닐까? 형식적인 말인가? 이런 복잡한 생각을 하지 않고 칭찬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심지어 반농담으로 한 칭찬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너 오늘 유난히 잘생겼네. 이런 아이디어는 어떻게 생각해내는 거야? 너랑 있으면 진짜 재밌어. 이런 가벼운 칭찬에도 B형은 금방 기분이 좋아져요. 표정도 밝아지고 텐션도 올라가고 하루 종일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하죠. B형이 칭찬에 이렇게 순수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성향 때문이에요. 복잡하게 분석하거나 의심하기보다는 와, 정말? 고마워. 라는 식으로 솔직하게 기뻐하는 거죠. 그리고 B형은 칭찬받은 즉시 반응해요. 나중에 혼자 있을 때 곱씹는 것보다는 그 순간에 바로바로 기쁨을 표현하는 편이에요. 정말? 진짜로? 고마워. 이런 식으로 솔직한 반응을 보이죠. 특히 B형은 창의성이나 재능에 대한 칭찬을 받으면 정말 좋아해요. 역시 너답다, 네가 하니까 다르네. 이런 건 너밖에 못해. 이런 말을 들으면 자신감도 생기고 더욱 열심히 하려는 마음도 생겨요. 다만 B형은 기분의 기복이 있어서 칭찬의 효과가 비교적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 순간에는 정말 기뻐하지만 며칠 후에는 다른 일로 마음이 바뀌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2위, A형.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큰 완벽주의자. A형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욕구가 정말 강해요.
그래서 칭찬에 대한 반응도 정말 크고 오랫동안 기억해요. 특히 자신이 노력한 부분에 대해 칭찬받을 때는 정말 감동받아요. 정말 꼼꼼하게 잘했네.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 쓰다니 대단해. 역시 믿고 맡길 수 있어. 이런 칭찬을 들으면 A형은 정말 뿌듯해요. 자신의 노력이 인정받았다는 느낌에 자존감도 올라가고 더욱 열심히 하려는 동기도 생기거든요. A형의 특징은 칭찬을 정말 오래 기억한다는 거예요. 다른 혈액형들이 며칠 후에는 잊어버릴 칭찬도 A형은 몇 달, 심지어 몇 년이 지나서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힘들 때마다 그 칭찬을 떠올리면서 위로받고 힘을 얻어요. 또한 A형은 칭찬해준 사람에 대해서도 특별한 감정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사람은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야 하는 마음이 들면서 그 사람을 더욱 신뢰하고 좋아하게 되죠. 하지만 A형은 겉으로 표현을 잘 안 해요. 칭찬을 받으면 정말 기뻐하지만 감사합니다. 과찬이세요. 이런 식으로 정중하게 반응할 뿐 속마음은 잘 드러내지 않아요. 그래서 칭찬해준 사람도 A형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A형에게 칭찬할 때는 구체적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잘했어 보다는 이 부분을 이렇게 처리한 게 정말 좋았어 라고 구체적으로 말해주면 더욱 진심이 전달돼요. 1위, O형. 칭찬의 마법에 가장 빠지기 쉬운 타입. O형이 1위인 이유는 칭찬에 대한 반응력이 정말 크기 때문이에요. 잘했어. 최고야. 역시 너야. 이런 칭찬 한마디면 O형의 하루가 완전히 밝아져요. 표정도 환해지고 목소리도 밝아지고 정말 온몸으로 기쁨을 표현해요. O형의 특징은 즉시 반응한다는 거예요. 칭찬을 들으면 바로 정말 고마워, 최고. 이런 식으로 솔직하고 직접적으로 기쁨을 표현해요. 그리고 그 기쁨이 정말 전염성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져요. 특히 O형은 능력이나 성과에 대한 칭찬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요. 너 정말 일 잘한다. 리더십이 정말 좋아. 네가 있어서 든든해. 이런 말을 들으면 정말 우쭐해하면서 자신감이 하늘을 찔러요. 그리고 O형은 칭찬받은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랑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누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해줬어 라면서 기쁘게 이야기하죠. 이런 모습이 순수하고 귀여워서 사람들이 더욱 칭찬해주고 싶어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져요. 하지만 O형의 가장 특별한 점은 칭찬해준 사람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알아봐 주는구나. 이 사람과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 하는 마음이 들면서 호감이 생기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O형에게 칭찬은 단순히 기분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서 관계 발전의 시작점이 되기도 해요. 진심 어린 칭찬 몇 마디만으로도 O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거든요.
O형에게 칭찬할 때는 과장해서 해도 좋아요. 정말 대단해. 최고야. 완전 멋있어. 이런 식으로 크게 표현해주면 O형이 더욱 좋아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칭찬해주면 효과가 배가 되어요. 혈액형별로 칭찬에 대한 반응을 살펴봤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진심이 느껴지는 칭찬에는 모든 혈액형이 감동받는다는 거예요. 형식적이거나 의례적인 칭찬보다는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짜 칭찬을 할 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칭찬은 타이밍도 중요해요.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나 자신감이 떨어져 있을 때 해주는 칭찬은 몇 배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요. 작은 관심과 칭찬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거예요.
아침
칭찬이라는 게 정말 신기해요.
떠도
돈 한 푼 들지 않고 시간도 몇 초면 되는데 그 효과는 정말 엄청나거든요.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고 자신감을 심어주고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들어주고 때로는 새로운 감정의 시작점이 되기도 하죠. 특히 요즘같이 각박한 세상에서는 진심 어린 칭찬이 더욱 소중해요. 모든 사람이 인정받고 싶어하고 자신의 존재가 가치 있다는 걸 확인받고 싶어 하거든요. 그런 마음을 알아주고 표현해주는 칭찬은 정말 큰 선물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칭찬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어떤 혈액형인지 생각해보면서 그에 맞는 칭찬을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루를 밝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노래가.